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오른쪽의 움직임에 대해서 저번 시간보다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 몇 개월 전 영상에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왼쪽은 그립 끝을 이용해서 뒤에 세 손가락으로 지렛대 운동을 가져간다. 이 끝으로 지렛대 운동을 가져가는 거고, 마치 이 왼쪽의 느낌은 부메랑을 던지는 느낌과 같다. 쫙 부메랑을 던지는 느낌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오른쪽은 왼쪽이 그런 움직임을 할 때 내 앞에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좁아지지 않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또 하나 몸 안에서 튀어나가는 힘이다. 내 몸 안에서 튀어나가는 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오른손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냐면, 야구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타자가 공을 칠 거예요. 타자가 공을 칠 건데 옆에서 친다고 해서 이렇게 서 있나요? 이렇게 서 있다가 공이 날아오는 걸 이렇게 치지 않죠. 자, 어떻게 서 있나요? 이렇게 편안하게 서 있다가 공이 날아오면 이 배트를 오히려 타겟 쪽으로 이렇게 쓰러뜨렸다가 이렇게 가지고 오죠. 이렇게 스윙을 할 거라고 여기다 놓고 치지 않아요. 왜? 우리는 여기서 힘을 쓸 거기 때문에 더 큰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섰을 때 여기에 공간을 비워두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날아오면 오히려 반대쪽 움직임을 가져갔다가 그 공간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죠. 테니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 테니스도 이렇게 칠 거라고 우리가 이렇게 가서 치지 않죠. 자, 날아오면 이렇게 라켓을 이렇게 놓고 그리고 공을 치죠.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끝을 이용해서 세워 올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 뒤로 들어갔을 때 그대로 친다고 해도 큰 힘을 낼 수 없고, 여기서 큰 힘을 내기 위해서 자꾸만 다른 공간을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때에는 뒤로 가면 안 된다는 건데, 어쨌든 자, 오른손의 역할을 얘기하기로 했죠. 먼저 제가 공을 하나 치는데 오른손을 못 쓰시는 분들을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오른손을 못 쓰시는 분들.
잘 했는지 모르겠네. 자, 동작이 어땠나요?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손목이 이렇게 펴져 있었어요. 저는 핀다고 폈는데 펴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손목이 이렇게 펴져 있었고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손목이 펴진 상태로 내려왔어. 오른손이 이렇게 펴져 있다는 거는요, 아까 야구 말씀드릴 때 이렇게 서 있다가 옆에서 친다고 말씀드렸지, 어쨌든 우리가 공을 그립 끝이 공을 보고 있는 상태, 이 라인대로 내려와서 공을 쳐줄 거예요. 이 그립 끝이 공을 보고 있는 상태로 공을 쳐줄 건데 백스윙을 이 라인으로 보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죠. 우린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손목이 펴져 있는 상태면 클럽을 밑으로 내릴 때 너무 클럽이 스티프하게 내려오게 되고 이 방향 전환이 되지 않은 상태로 내려오는 거예요. 올라간 길 그대로 다시 세워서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그립 있잖아요. 그립을 조금 더 손가락으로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손바닥으로 집어넣지 마시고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셔야 돼요. 오른쪽 손목을 제대로 못 쓰시는 분들은 손바닥으로 잡으시면서 이 손목이 굉장히 단단해져요. 이렇게 너무 깊게 잡고 넣으시면서 단단해져. 그러다 보니까 엄지손가락도 많이 튀어나오고 이 사이도 벌어지고. 자, 그립부터 손가락으로 잡으면 잡을수록 손목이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조여놓고 손가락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본인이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거야. 우리는 백스윙 때 이렇게 세워 올라가지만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손가락에 걸려서 손가락에 걸려 내려와 가지고 탕탕 튀어나와야 되거든요. 손가락에 걸려서 이렇게 손가락에 걸린 모양. 자, 백스윙 들면 여기서 손가락에 걸려서 걸려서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손가락에. 자, 그런데 손목을 못 쓰시는 분들은 다들 한 손으로 스윙해 보라고 말씀드리면 다 이렇게 뻣뻣하셔. 이렇게 뻣뻣하셔. 손바닥으로 잡고 뻣뻣하셔. 자, 정면도 이렇게 뻣뻣해요. 뻣뻣해. 이러면은 우리가 공을 옆에서 칠 수가 없고요. 좋은 임팩트 감각, 찹쌀떡 때리는 것 마냥 짝짝 붙는 임팩트 느낌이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다시, 자, 앞에서 손가락 끝에 걸어놓고 이렇게 공간을 죽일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딱 들면 손가락에 걸려 있을 거고 손가락에 걸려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벌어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양손을 붙잡고 그 느낌 들면은 똑같은 느낌이 들어도 절대 벌어지지 않아. 벌어지지 않으니까 절대 벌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백스윙 때 뒤로 가지 않고 바로 이렇게 세워서 올라갔으면, 제가 백스윙 영상 많이 올렸죠? 올라갔으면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에 손가락에 걸려 있고 손가락에 걸려 내려온다. 우리가 이 공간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백스윙 들어서 수직 낙하라는 동작도 하지만, 아무리 수직 낙하를 잘 해도 이 오른손 손목이 단단하면 좋은 임팩트를 가지기가 힘드셔요. 그래서 자꾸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 있죠? 처음엔 그립, 손가락에다가 정확하게 걸어놓고 이 공간 없이 잡는 거. 그리고 두 번째, 한 손으로 그냥 많이 휘둘러 보세요. 오른손으로 걸어놓고 이렇게 손가락에다 걸어놓고 스윙, 손가락에 걸어놓고 다운스윙 빨리 와서 스윙, 걸어놓고 스윙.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 이전과는 다른 임팩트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